안녕하세요, 장사장입니다. 오늘은 카드형 슬림 녹음기입니다. 아주 작고 얇아요. 카드를 한 장 뽑아야겠네. 카드 사이즈만 해요. 사이즈가 딱 덮었죠. 예, 보시면 딱 카드 두 장 두께입니다. 카드, 신용카드 두 장 두께예요. 아주 얇죠. 예, 신용카드로 가려져요. 그리고 신용카드하고 같이 이렇게 넣어서 갖고 다닐 수도 있어요. 녹음기가. 예, 지갑 속에서도 녹음이 잘 될 것 같아요. 부속품은 전용 어댑터 꼭 사용해 주시고요. 오티지 커넥터, 예, 스마트폰에서 재생할 때 듣는 거, 그 다음에 케이블, 데이터 케이블, 그 다음에 이어폰이 있습니다. 이어폰에는 예, 리모컨이 달려있질 않아요. 왜냐하면 이어폰이 필요 없어요. 여기서 작동을 다 합니다. 리모컨 작동. 작동 방법 간단합니다. 예, 스위치가 상단에 두 개가 있어요. 두 개가 있죠. 예, 하나는 전원 버튼이에요. 온오프 버튼. 하나는 소리 감지와 연속 녹음 버튼이에요. 슬라이딩식이에요. 옆으로 미는 방식이에요. 먼저 전원 버튼은 on, on 쪽으로 밀면 빨간불이 들어오고요. 잠시 후에 파란불 깜빡깜빡거리고 꺼집니다. 예, 소리 감지로 녹음을 하는 거예요. 이 상태로 장시간 십 일간 녹음이 가능하고요. 오른쪽에 있는 슬라이딩 버튼은 오른쪽으로 완전히 밀면 소리 감지 녹음이 됩니다. 그리고 왼쪽으로 밀어놓게 되면 장시간 녹음이 돼요. 장시간 녹음과 소리 감지 녹음은 어떻게 구별하냐면, 전원을 끄고 전원을 켰을 때 장시간 녹음으로 놓고 전원을 켰을 때는 빨간불이 들어오고 잠시 후에 빨간불이 깜빡이고 꺼집니다. 빨간불이 깜빡이고 꺼지면서 장시간 녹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전원을 끄고 다시 소리감지 모드로 놓게, 오른쪽으로 소리감지 스위치를 오른쪽으로 밀어놓고 전원을 켜게 되면 빨간불이 들어오고 파란불이 세 번 깜빡이고 꺼지면서 소리감지, 음성감지로 되는 거예요. 대부분 장시간 십 일 동안 녹음하시려면 이 소리감지 스위치를 소리감지로 놓고 전원을 켜주시면 소리감지가 되기 때문에 대부분 소리감지로 녹음을 합니다. 이 상태로 녹음을 십 일간 연속으로 소리가 날 때만 녹음을 하는 겁니다. 아주 간편하죠, 녹음기가. 그리고 녹음이 끝나면 꺼주시면 돼요. 그러면 빨간불 들어오고 꺼지면서 녹음 내용이 저장이 되는 거예요. 약 십 일간. 이번에는 이어폰으로 재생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어폰 연결해 주시고요. 전원을 끈 상태에서 이어폰에다 연결해 주십니다.
전원이 꺼진 상태에서 단자에 이어폰을 연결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어폰으로 들어야 되니까 귀에다 꽂아 주셔야죠. 꽂아 주신 다음에 조금 꽂아야겠네. 꽂아 주신 다음에 전원을 켜고 잠시 기다리세요. 그러면 잠시 기다리면 자동으로 녹음된 내용이 재생이 됩니다. 재생이 되고 이 슬라이딩 방식이에요. 요걸 한번 내렸다가 손을 놓으면 다시 가운데로 가요. 다음 파일 듣고 싶으시면 밑으로 내리면 다음 파일, 또 밑으로 내리면 다음 파일. 짧게 짧게 짧게. 그리고 잠시 일시 중지하시려면 꾹 눌러주세요. 버튼을 이 초간 눌러주시면 녹음되는 내용이 일시 중지됩니다. 그러니까 눌러주시는 거예요. 회전은 위로 하면 다음 파일, 위로 하면 또 다음 파일, 위로 하면 또 다음 파일, 이전 파일은 밑으로 밑으로. 짧게 짧게 해주셔야 돼요. 짧게 짧게 해주시면 이전 파일, 이전 파일. 짧게 짧게 위로 제껴주시면 다음 파일, 다음 파일. 그리고 짧게 누르면, 아이고, 이 버튼을 누르는 기능이 있어요. 손톱으로 짧게 눌러주시면 모두가 변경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연결했는데 음악이 나와. 그러면 음악이 나올 때는 녹음 파일이 없거나 음악 모드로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럴 때는 가운데를 짧게 눌러줘요. 짧게 누르면 모두가 변경이 됩니다. 재생된 파일이 있으면 재생, 녹음 내용이 재생이 될 거예요. 그 녹음된 파일이 없으면 음악 파일이 들리고요. 근데 혹시 모르니까 짧게 눌러보세요. 짧게 누르면 모두가 음악 파일 엠피쓰리 모드로 변경이 되고 녹음 파일 재생 모드로 변경이 되는 거예요. 짧게 누르면 모두 변경이 되는 거예요. 짧게 짧게. 그리고 길게 길게 이 초간 누르면 녹음, 녹음 재생 중이던 소리가 일시 중지가 돼요. 이렇게 이 초간 하나, 둘 누르면 빨간불과 파란불이 번갈아 깜빡이죠. 그죠? 일시 중지된 거예요. 녹음 파일이 재생되다가. 그리고 다시 짧게 누르면 다시 재생이 돼요. 빨간불이 깜빡깜빡거리는 거는 녹음 파일이 재생이 됩니다. 근데 짧게 누르면 파란불이 깜빡이죠. 요거는 엠피쓰리 모드가 재생이 되는 거예요. 지금 파란불은 엠피쓰리 모드 음악 파일. 음악 파일이 두 곡이 샘플로 들어가 있어요. 이 파일은 절대 지우시면 안 돼요. 지우면, 음악 파일을 지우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프로그램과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녹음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 녹음 파일은 지우지 마시고 음악을 들으시려면 파란불 들어오게 짧게 누르시고 녹음 파일 재생하려면 짧게 눌러줘요. 그러면 모두가 변경이 됩니다. 이제 빨간불이 들어올 거예요. 빨간불이 들어오죠? 이러면 이제 녹음 파일을 재생하는 거예요.
어, 잘 알겠죠? 그리고 소리가 너무 작아, 좀 키워야겠어. 그러면 플러스 버튼이 밑이고 위에가 마이너스 버튼이에요. 길게 길게 당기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소리가 당기고 있는 동안에 쭉 올라갑니다. 음량이 높아져요. 근데 너무 시끄러워. 좀 내려야겠다. 그러면 밑으로 쭉 쭉 올리고 있으면 음량이 쭉 내려가요. 적당히 내려가면 놔요. 아우, 너무 많이 줄였네. 안 들리네요. 다시 올려야 되겠네. 쭉, 예, 쭉 하고 있으면 잡고 있는 동안에, 내리고 있는 동안에 음, 음량이 쭉 올라갑니다. 그리고 적당한 데서 놔주시면 돼요. 이어폰으로 작동하는 방법 알려드렸어요. 예, 이번에는 스마트폰에서 재생하고 듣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우선 재생 전에 늘 하는 모션이죠. 액션이죠. 유에스비 단자, 유에스비 단자를 앞에를 좀 꼭 눌러주세요. 꼭 이게 말썽이야. 꼭 눌러주시면 요게 딱 아구가 맞아요. 이렇게 까딱까딱 그러지 않고 꼭 이거 해주세요. 안 해주시면 연결이 됐다 안 됐다 그래요. 그리고 예, 육 핀, 육 핀을 녹음기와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스마트폰, 어휴, 많다. 싹 지워버려야지. 만약에 이렇게 딱 긁어내렸는데 여기에 뭐가 쭉 떠 있잖아요. 이런 거는 좀 지워주세요. 여기 지우개 눌러가지고. 이렇게 많이 쌓이면 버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스마트폰이 느려지는 현상이에요. 그 다음에, 아, 이렇게 연결했는데 또 그냥 연결했네. 아, 연결이 됐네요. 아, 연결이 또 풀렸네. 다시 뺄게요. 연결했다가 뺐는데 긁어내리면 아마 에러 났다고 떴을 거예요. 그럼 요 지우개 있죠? 지우개로 지워버려요. 이 지우개로 지워버리면 돼요. 자, 먼저 이 스마트폰 커버를 벗겨내 주세요. 이 커버가 두꺼우면 이 연결이 잘 안 돼요. 요거 벗겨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연결해 주시고 바닥에다 이렇게 딱 놓고 하세요. 이렇게 놓고 놓고 하시는 게 안정성이 있어요. 이걸 들고 하시면 여기서 아이고, 아이고 까딱 까딱 거려 가지고 연결이 됐다 안 됐다 해요. 그리고 연결이 되면 상단에 예, 원래 삼지창이 나타나는데 삼지창이 나타나시는 분도 있고 안 나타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예, 신경 쓰지 마시고 바탕화면에서 우선 내 파일을 찾아요. 내 파일. 요 내 파일 보이시죠? 요 내 파일을 찾아야 누구나 다 스마트폰에 있어요. 터치해요. 그 다음에 이렇게 올리시면 유에스비 저장장치 일이라고 있습니다. 요걸 찾아서 터치. 그리고 위에서 두 번째 레코드, 레코드. 요 레코드를 터치합니다. 이거 누구나 쉬워요. 화면이 바뀌면 이게 제가 설명드리면서 짧게 짧게 녹음이 된 건데 요 녹음 내용 듣고 싶으면 터치.
소리 감지로 녹음하는 거예요.
자동으로 이렇게 녹음 내용이 이렇게 재생이 됩니다.
이 상태로 장시간 십 일간 녹음이 가능하고요.
그러면 빨리 듣고 늦게 듣고 빨리 듣고 늦게 듣고 이렇게 들으시면 돼요.
녹음이 됩니다. 십 일간 녹음이 이 상태로 장시간.
그런데 위에 있는 거 파일이 쓸데없는 파일이야. 지워도 되겠어. 그러면 삭제하시려면 길게 눌러요. 그럼 갈매기 나타나죠? 하단에 삭제가 있어요. 삭제, 삭제하시면 세 개밖에 안 남았죠. 그죠? 근데 여기서 이, 이 첫 번째 녹음 파일이 중요한 파일이야. 딴 데다 저장하고 싶어. 그러면 꾹 눌러서 하단에 공유가 나오죠? 공유 터치해요. 공유 터치하고 카카오톡이나 이메일로 다른 데다 전송하면 돼요. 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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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보기 눌러가지고 어, 저장 매체를 선택해서 그쪽으로 이동해서 저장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 터치를 했는데 이렇게 재생이 안 되고 재생할 수 없습니다.
되면
재생할 플레이어가 없습니다 하고 문구가 뜰 거예요 아마. 그러면 스마트폰에 재생 플레이어가 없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일단 다 닫아요. 닫은 다음에 바탕화면에서 플레이스토어를 찾아요. 플레이스토어를 찾아서 터치, 그리고 하단에 검색, 그리고 상단에 검색어 입력하는 데다가 이 엠엑스 플레이어라는 걸 설치하세요. 엠엑스 플레이어 아니면 뭐 full 에이치디 비디오 플레이어 뭐 이런 거, 이런 걸 설치를 해서 이 설치를 눌러줘요. 그럼 바탕화면에 설치가 될 거예요. 설치가 진행 중 열기로 바뀌면 설치가 완료되거든요. 그러면 설치가 완료된 다음에 다 닫어. 닫은 다음에 다시 이 내 파일을 찾아서 들어가서 유에스비 저장장치 레코드 해서 터치하면 금방 이게 떠서 바로 재생이 될 수도 있지만 여기에 화면에 재생 플레이어가 여러 개가 뜰 수도 있고 한 개가 뜰 수도 있어요.
되면 장 되면 장시
그러면 그 중에서 여기 뜬 것 중에서 하나를 선택을 한 다음에 한 번만을 터치해 주시면 재생이 될 겁니다. 그렇게 해주시고 이제 작업이 다 끝나면 다 닫아준 다음에 바로 뽑지 마시고 다시 들어가 한 번 더. 그래서 유에스비 저장장치 일이라고 나오죠. 그 옆에 점 세 개 있어요. 이걸 터치해 준 다음에 마운트 해제, 마운트 해제 하시고 잠시 기다리면 마운트가 해제됐다는 문구가 뜰 겁니다. 여기에 네, 떴죠? 그 다음에 마운트가 정상적으로 해제됐어. 이건 뭐냐면 이 기기와 이 기기를 분리하겠다는 뜻이에요. 정상적으로. 작업이 끝났다고 해서 이걸 그냥 이 작업 마운트 해제를 안 해주고 팍 뽑아버리면 발로 냅다 걷어찬 거나 마찬가지예요. 옛날 기와집의 마루 높지요. 한 일 미터 이상 높아요. 그 마루에서 뒤로 서 있는 사람 그냥 발로 걷어차는 꼴이에요. 이 기기가 크게 다칠 수 있다는 거예요. 에러날 수 있다는 거예요. 바로 잡아 뽑아버리면. 물론 그렇다고 해서 바로 에러나지는 않아요. 근데 자주 그런 현상이 발생하면 안 좋다는 거예요. 데스크탑 컴퓨터를 사용하다 음, 컴퓨터 잘 다루지 못하시는 분들, 컴퓨터 다 사용했다고 끌 때 전원 버튼 길게 눌러서 강제 종료를 시키는 경우가 있잖아요. 강제로 종료를 시키고, 그 강제 종료 자주 하다 보면 메인 보드 나갑니다. 컴퓨터가. 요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크기는 작은 녹음기지만 메인보드가 따로 있어요. 정상적으로 입출, 들어갔다 나왔다를 정상적으로 안 하고 강제로 종료시키거나 뽑아버리면 얘도 메인 보드가 나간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반드시 정상적으로 해제를 시켜준 다음에 뽑아주시면 기기를 고장 없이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날짜 설정, 시간 설정을 컴퓨터에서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날짜 설정, 시간 설정 컴퓨터에서 하는 방법. 컴퓨터에다 유에스비 단자에다 녹음기를 연결하시고 난 다음에 내 피씨 있죠? 내 피씨를 더블 클릭을 하세요. 그럼 이렇게 새 창이 열리죠? 요 새 창 약간 줄일게요. 그럼 마지막에 보이스라고 나옵니다. 보이스. 보이스를 더블 클릭을 해요. 그럼 또 새 창이 딱 열렸죠? 열리면 여기서 날짜 설정, 시간 설정을 어디서 하냐면 팩토리라고 있어요. 팩토리 여기. 요거예요. 요거. 팩토리 보이시죠? 크게 해드릴게요. 스마트폰을 보시는 분들 확실하게 보게 팩토리를 예, 더블 클릭을 합니다. 그 팩토리를 더블 클릭을 하면 예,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이렇게 나오죠? 예. 자, 이렇게 나오고 잠시 다시 뒤로 갈게요. 뒤로. 자, 날짜 설정, 시간 설정은 위에 보면 세 번째, 위에서 세 번째예요. 어, 크게 해줄게요. 이렇게 좀 컴-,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 잘 안 보이실 테니까 이 세 번째 타임이라고 있죠. Time tool, time tool 더블 클릭합니다. 이걸 더블 클릭을 하면 화면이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나올 거예요. Set Disk Time, 이 Set Disk Time을 더블 클릭하세요. 그럼 바로 이렇게 조그만 창이 나타나요. 이렇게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확인만 눌러줘요. 요거 확인, 확인 누르고 확인, 예. 그리고 닫아주세요. 그러면 시간이 현재 시간으로 자동으로 바뀝니다. 뒤로 가서 Set Disk Time 요거 시간 설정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밑에 팩토리라고 있습니다. 팩토리, 요 팩토리, 요, 요거 설명 좀 드릴게요. 팩토리 더블 클릭을 하세요. 그러면 화면이 이렇게 바뀝니다. 자, 화면이 바뀐 걸 조금 키울게요. 화면이 바뀌었죠. 그럼 여기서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 화면 좀 가만 놔두고, 메뉴에 보면 보이스라고 있죠. 이 보이스. 이 보이스는 영으로 되어 있죠. 이 영으로 되어 있는 거는 음성 감지를 안 하겠다는 뜻이에요. 요게 일로 되어 있어요. 일에서부터 칠까지 설정이 가능해요. 보이스. 감도, sensitivity, 감도 설정이에요. 요 영을 한 오 정도로 해 놓으시면 적당할 것 같아요. 오. 요거는 설명 안 할게요. 뒤에 있는 거는. 그리고 bitrate는 뭐냐면, bitrate, bitrate는 음질입니다. 음질. 음질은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음질은 삼십이 케이비피에스부터 천오백삼십육 케이비피에스까지 설정이 가능하네요. 천오백, 예, 요거 천오백. 음질이니까, 요 bitrate는 음질이니까요, 사 정도로 해놨네요. 사. 사가 기본, 어, 기본 음질인데 사가 적당하니까 사로 설정이 돼 있겠죠. 그러면 사로 그냥 놔두시면 돼요. bitrate는 음질이니까.
그리고 gain은 감도입니다. 감도. 요 감도는 삼으로 설정이 되어 있으니까 그냥 삼으로 사용하세요. 삼으로. 그 다음 섹션은 삼백으로 대부분 사용합니다. 삼백으로. 섹션은 그냥 놔두고 사용하시고, 밑에 데이, 데이트, 그 다음에 타임, 타임 두 개 있죠. 요거는, 요거는 예약 녹음, 예약 녹음. 녹음 시간을 예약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예약 녹음은 사용하실 분은 요 시간을 설정하시면 되는데, 예약 녹음 설정하시면 녹음이 안 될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예약 녹음은 사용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예약 녹음 스타트, 여기까지는 예약 녹음이에요. 요건 사용하지 마시고, 이 타임 롱이라고 있습니다. 타임 롱. 요거는 백이십으로 되어 있는데, 이 녹음 파일, 녹음한 파일을 한 파일당 장시간 녹음하면 녹음 파일이 여러 개가 생겨야 되는데, 예, 두 시간짜리 녹음 파일을 하나로 저장한다, 그 뜻이네요. 이거 백이십 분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이 십 일간 연속으로 녹음하게 되면 십 일 동안 녹음한 분량을 두 시간씩 쪼개서 파일로 나눠서 보관한다는 뜻이에요. 근데 이게 두 시간씩 쪼개면 듣기가 좀 한참 걸리겠네. 그죠? 그러면 요거를 한 시간짜리로 만들고 싶으시면 육십으로 고치시면 돼요. 이렇게 육십. 육십으로 놓으면 십 일 동안 육십, 한 시간짜리 파일을 십 일로 나눠 가지고, 어, 저장을 한다는 거예요. 파일을. 그럼 파일이 되게 한 시간짜리 파일 여러 개겠네. 그죠? 어, 파일이 십 일 동안 녹음하니까. 그리고 사이클은, 어, 그냥 공삼공으로 놓고 그냥 쓰시는 게 좋아요. 요렇게 사용해 주시면 되고, 어, 제가 알려드린 대로 그냥 요렇게 그냥 놓고 사용해요. 음, 그리고 저장, X를 누르면 저장, 요거 저장, 저장 꼭 해야 돼요. 저장, 저장 안 하면 안 돼요. 예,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요까지 이제 설정이 다 된 거예요. 설정할 건 다 된 거고, 밑에 녹음 음악 파일 두 개, 요거하고 요거 음악 파일 두 개 있어요. 요 두 개는 삭제하시면 안 되고, 요, 여기 중간에 껴있는 거 요거도 삭제하지 마요. 여기 있는 거는 삭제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삭제 절대 하지 마시고 그냥 사용하세요. 포맷을 하거나 그럴 경우엔 요걸 드래그해서 아니면 압축해서 하나의 폴더로 만들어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놓고 바탕화면에 빼놓고 나서 예, 포맷을 해 주시고요. 요거는 그 다음에 이제 녹음 파일 컴퓨터에서 재생하는 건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보면 여기 레코드라고 있잖아요. 여기 두 번째 요 lost 디아이알은 들어가봐야 아무것도 없어요. 프로그램인데 아무것도 없으니까 이거 지우지 말고 그냥 놔두고, 두 번째 레코드를 들어가면 더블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녹음 파일이 이렇게 세 개가 있죠. 아까 스마트폰에서 보셨잖아요. 그죠? 만약에 녹음 파일 중에서 첫 번째 걸 재생하고 싶으시다 그러면 더블 클릭하세요. 더블 클릭하면 자동으로 재생 플레이어가 뜹니다. 뜨고 잠시 기다리면 재생이 돼요. 재생되는 소리 들리죠? 그러면 요 밑에 이렇게 보시면 이걸 딱 잡아서 뒤로 갔다 앞으로 갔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요 밑에를 쭉 볼게요. 요 막 가죠, 녹음. 이거 딱 잡아, 잡아가지고 뒤로 가, 그냥 뒤로 가. 요 놈을 잡아서 뒤로 가서 놔. 놓으면 뒤로 다시 듣게. 이거 다시 또 가, 그냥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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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가. 이거 잡아, 요놈. 잡아도 뒤로 가. 예, 그리고 잠깐 잘 못 들었어요. 요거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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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버려. 누르면 뒤로 다시 가거든, 이렇게. 예, 이전으로. 예, 그리고 일시 중지하려면 요거 눌러서 딱 누르면 일시 중지돼. 이런 식으로 재생하면 돼요. 재생 파일. 그리고 만약에 이걸 따닥 더블 클릭을 했는데 재생이 안 돼. 그러면 재생 파일이 호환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내가 듣고 싶은 파일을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으로 한번 클릭을 해요. 그 다음에 다시 거기다 화살표 놓고 마우스 오른쪽이라 그랬구나, 좀 전에. 내가 듣고 싶은 파일을 왼쪽 마우스로 한번 딱 클릭을 해서 바를 만들어요. 이렇게 색상을. 그 다음에 오른쪽 마우스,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해. 그러면 새 창이 이렇게 열릴 거예요. 새 창 확대해 볼게요. 새 창 이렇게 열렸죠. 마우스를 누르지 말고 중간으로 내리면 연결 프로그램이라고 있어요. 여기 연결 프로그램 있죠. 연결 프로그램에 화살표 갖다 내면, 갖다 대면 이렇게 오른쪽에 새 창이 조그맣게 열려요. 이게 이제 녹음 파일하고 호환되는 재생 플레이어예요. 이 중에서 아무거나 더블 클릭을 해보세요. 그러면 잠시 기다리면 여기 재생 플레이어가 생성이 돼서 재생을 합니다. 이렇게. 그럼 요놈도 마찬가지로 가고 있는 거 있죠? 아이고, 뭐가 떴어? 가고 있는 거 요걸 쭉 가죠. 요거 요걸 확 잡아버려. 요, 요 가고 있는 놈을 이렇게 딱 잡아서 뒤로 가, 이렇게. 그리고 빨리 듣고 싶어 그러면 앞으로 쭉 가. 이렇게 뒤로 듣고 싶으면 뒤로 가. 빨리 듣고 싶으면 빨리 가고. 이렇게 이렇게.
장시간 십 일 동안 대부분 장시간 십 일 동안 녹음하는
예. 이 프로그램은 팟플레이어라는 거예요. 팟플레이어 재생 프로그램 중에서 좀 제일 좋다고 볼 수가 있어요. 팟플레이어는 이 비디오, 어, 카메라, 캠코더, 초소형 카메라로 녹화해서 재생이 안 될 때도 이 팟플레이어를 네이버 같은 데서 다운받아서 하면 재생이 잘 될 겁니다. 팟플레이어예요. 팟플레이어. 예. 기억해 두시고 다운받아서 사용해 주시면 되고, 요거 삭제하시려면 마우스 왼쪽으로 한번 클릭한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해요. 오른쪽 마우스. 그 다음에 다시 똑같아. 마우스 누르지 말고 화살표를 쭉 내려요. 내려서 하단으로 내려가면 삭제가 있어요. 삭제. 어, 삭제 있죠. 여기. 아이고, 왜, 삭제 있죠. 요 삭제를 클릭을 해요. 그러면 다시 여기 나타나죠. 그러면 예 하면 하나가 삭제됐죠. 그죠? 예. 이런 식으로 하나씩 골라서 삭제하면 되고, 요거 두 개 같이 드래그해서 삭제, 삭제. 예, 이런 식으로 삭제해 주시면 돼요. 컴퓨터에다 재생할 때는 그, 아, 컴퓨터에다 재생할 때, 컴퓨터에다 저장하시고 싶을 때는 저장할 파일을 꾹 눌러 가지고 마우스 왼쪽 거 사용해서 마우스 왼쪽으로 꾹 눌러요. 저장할 파일을 꾹 누른 다음에 누른 상태로 바탕화면에 끌고 나오면 저장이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신 뒤에 X를 하고 마지막으로 내 피씨 다시 들어가요. 내 피씨 다시 들어가서 어, 처음 화면이죠. 다시 들어가서 보이스 요 파일에다가 마우스 오른쪽을 클릭을 해요. 오른쪽 클릭하면 새 창이 다시 아까하고 똑같이 나타나죠. 그럼 여기에 보면 꺼내기 있어. 꺼내기. 꺼내기를 클릭. 그러면 띠디딩 하고 없어져 버렸죠. 예, 정상적으로 어, 예, 녹음기 안전 제거라는 거예요. 아까 스마트폰에서 연결했을 때 마운트 해제를 하고 해제시켰잖아요. 뽑아줬잖아요. 기기 분리해 줬잖아요. 똑같아요. 컴퓨터와 녹음기를 어, 연결할 땐 그냥 꽂았지만 나갈 때는 허락을 받고 나가야 된다. 그죠? 부드럽게. 그래서 어, 유에스비 안전 제거라는 거예요. 그 마지막 작업까지 해주시면 될 거고요. 어, 오늘은 이 십 일간 녹음 가능한 이 카드형 녹음기 작동 방법 설명드렸어요. 근데 오랜만에 제 얼굴도 한번 보여드리고 설명을 좀 드릴까요? 이렇게. 예, 오늘은 이 카드형 녹음기 설명드렸고요. 이 카드형 녹음기는 작동하기도 편하고 소지하기도 편하고, 예, 이런, 이, 보시면 이렇게 사용해도 돼요. 안 보이죠? 이런데 책갈피에 넣어놓고, 책갈피에 넣어놓고 녹음해도 되고, 이렇게 얹어놔도 노출이 잘 없어요. 어, 내가 근무하는 곳에 녹음기를 놓고 혹시 나한테 누가, 예, 쌍스러운 욕을 하거나 거짓말을 하거나 그럴 때도 사용하기가 편하죠. 이렇게 올려놓으면 이게 누가 녹음기라고 생각이 들겠어요? 아주 얇죠? 얇고 휴대하기 편하고 작동하기도 편하잖아요. 자, 이런 녹음기는 하나쯤 지갑에 휴대하고 다녀도 좋겠어요. 장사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